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 시장에서 주목을 받으면서 강세를 연출했는데요. 그 배경에는 메르세데스 벤츠와 이조 원 규모에 달하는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 계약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었습니다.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지와 이조 육백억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공시했는데요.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팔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삼십오 년 유월 삼십일까지고요. 공급 지역은 유럽과 북미인 것으로 전했습니다. 회사 측에서는 계약 금액 및 기간 등 조건은 추후 고객과의 협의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다라고 설명했는데요. 앞서 메르세데스 벤츠, 벤츠 회장이 서울을 방한을 했을 때 서울 여의도 엘지 트윈타워에서 엘지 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해서 엘지전자, 엘지디스플레이, 엘지이노텍 등 엘지의 핵심 계열사 씨이오들과 회동한 바가 있었습니다. 벤츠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계속해서 전기차 배터리 관련 협력을 이어오고 있는데요. 지난 구월에도 메르세데스 벤츠와 총 백칠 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. 메르세데스 벤츠 계열사의 칠십오 기가와트시 규모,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지의 삼십이 기가와트시 규모였는데요. 이번 계약까지 체결이 되면서 메르세데스 벤츠 계열사와의 계약은 이천이십구 년 칠월 삼십일부터 이천삼십칠 년 십이월 일일까지로 연장이 됐고요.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지와의 계약은 이천이십팔 년 팔월 일일부터 이천삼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체결됐습니다. 이렇게 대형 계약 소식을 전하면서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 주가가 힘을 받았고요. 오늘 차트 함께 보시면요. 오늘 역시 양, 장대 양봉 그렸습니다. 이 시가가 전장 대비해서 굉장히 낮게 출발을 했는데요. 오늘 계속해서 오르는 모습 보여주면서 오늘은 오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한 사십오만 원으로 종가 형성했습니다.